부모가 안 좋은 사주살을 가지고 아이를 낳았을 경우도 있고, 조상, 내 윗대 조상으로 인해서 내려오는 그런 안 좋은 일들도 있는 거고, 이런 살을 가지고 있는 부모 밑에서 태어난 아이는 일단 부모 덕이 없고 가난하고 인간 풍파가 심하죠. 인덕이 없어요. 금전운이 없고 재물의 손실이 되고 아이가 질병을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는 거죠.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난 거, 인동살이란 거는 조상의 업보가 후손에게 내려오는 살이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선생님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자녀 있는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부모의 사주가 아이에게 얼마나 영향이 미칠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느 정도로 영향이 있을까요?
아이의 인생이 달릴 수도 있죠.
아, 그래요?
그럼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굉장한 영향을 미치긴 하죠.
네.
근데 이제 일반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내가 애를 잘못 키웠다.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 아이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 나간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 사주를 놓고 보면 분명히 아이에게 영향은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키우느냐도 중요하지만 사주상으로 안 좋은 걸 가지고 태어날 수 있는데, 이거는 부모가 안 좋은 사주살을 가지고 아이를 낳았을 경우도 있고, 조상, 내 윗대 조상으로 인해서 내려오는 그런 안 좋은 일들도 있는 거고, 몇 가지가 좀 추려지긴 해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부모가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살을 가진 상태에서 아이를 낳은 경우는 육해살이라고 있어요.
네.
6가지의 살. 가정불화, 관재, 사기사고, 이별, 재산손실, 질병, 그리고 또 겁살, 살해, 겁탈, 재물손실, 사고.
음, 음.
이런 살을 가지고 있는 부모 밑에서 태어난 아이는 일단 부모 덕이 없고 가난하고 인간 풍파가 심하죠.
아,
근데 이게 공통적으로 지금 들어가는 게 뭐냐면 인덕이 없어요.
인덕이 없다.
인덕 없고, 그리고 금전운이 없고 재물의 손실이 되고, 그리고 심하면 아이가 질병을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는 거죠.
음.
이거는 공통적이에요. 그러니까 신병하고 약간 비슷해요, 이게.
그러니까 부모가 그런 살을 갖고 아이를 낳게 되면은 이제 그럼 아이가 좀 이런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특히 이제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난 거. 인동살이란 거는 조상의 업보가 후손에게 내려오는 살이잖아요.
네.
이제 잘 빌어주면 괜찮아요. 근데 사람들의 인간의 이기적인 그런 마음 때문에 이제 그거를 생각 못하고 그 예를 갖추지 않고 산다면 이것도 신병하고 같은 그런 영향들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약간 무속인 분들이 많은 겪는 거.
음, 음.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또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아, 나 이런 살 있었던 것 같은데 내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좀 어떻게 해결 방법 없을까? 라는 생각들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부모가 저희 대한민국에 있는 부모님들이 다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잘못 키워서 그냥 아니면 또 아이를 그냥 원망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사실 사주적으로 영향이 많이 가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상담을 하시고 풀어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기 전에 궁합을 볼 수도 있는 거고, 궁합을 봤는데 이 여러 가지 살 중에 하나라도 껴있다 하면 풀고 아이를 낳는 계획까지 세우는 게 맞는 거고요. 그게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아이의 사주가 부모에게도 영향이 미치나요?
미칠 수 있죠.
어,
원진살이라고 해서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냥 괜히 미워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원망하고. 근데 이제 아이 같은 경우는 아이들의 성향이 조금 옛날하고는 많이 틀리긴 하잖아요.
네.
틀려서 자기 주관이 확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엄마랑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갖고 가는 거, 그런 건 있는 거죠. 그런 사주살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좀 진지하게 좀 상담을 해서 좀 풀어 나가야 된다.
네. 정말 정말 걱정이 되시고 한다면, 그러니까 무속인을 많이 찾지 않으시는 분들인데도 이런 것을 겪고 있다면, 조금이라도 걱정이 된다면 한 번쯤은 가서 찾아가 보셔서 상담해 보시는 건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아이가 원만하게 편안한 삶을 살길 바라는 건 어느 부모나 다 마찬가지인데요. 내 자신도 마찬가지고 내 남편, 내 와이프도 마찬가지고 이제 안좋은 살을 풀고 가는 것이 맞고, 가까운 곳에 찾아가서 상담을 해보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